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홍성 청년 창업가 마을 집단지성의 총괄을 맡은 초록코끼리 대표 김만희입니다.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서 약 30년 동안 서울에서 살아왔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정말 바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았었죠. 그러다 보니까 30대 초반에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그 곳으로 로컬을 선택했습니다. 저는 내려와서 초록코끼리라는 로컬 스타트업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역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관점에서 현재 식품 가공, 유통, 그리고 콘텐츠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창업 1년 차에는 약 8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났었고, 작년 2년 차에는 2억 정도, 그리고 올해 이제 3년 차는 약 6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년 doubling하는 목표치를 세워서 달성해 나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로컬은 가능성이다. 내려오셔서 저희랑 1년만 딱 지역에서 정말 진심으로 살아보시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. 저희와 함께 로컬 스타트업 하고 싶으시면 2023년 홍성 창업가 마을 집단지성으로 오세요.